당시 서울시 관계 공무원이 조례 폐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입장을 밝혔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찬성과 반대, 오세훈 시장의 입장이 뭡니까? 조례 폐지에 대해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서울시 관계 공무원의 이야기와 오세훈 시장의 생각은 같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오세훈 서울시장이 한 번도 적극적으로 찬성한다는 얘기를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됐습니다. 찬성도 아니고 반대도 아니다. 항상 이렇게 두루뭉실한 답변으로 은근슬쩍 빠져나가려고 제발 좀 하지 마십시오. 김병민 부시장. 됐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제가
네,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먼저 반상권 방미통위위원장 직무대리께 질의하겠습니다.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이 TBS 정상화를 위한 방안을 마련하겠다라고 얼마 전 국정감사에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반상권 직무대리께서도 TBS의 정상화 필요성 인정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TBS 정상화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들이 마련된다고 한다면 적극 동참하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TBS의 뭐 광고 허용이라든지 방송 발전 기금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 대안으로 나오는데 그런 것도 같이 검토하시겠습니까?
예, 위원회 구성되면 보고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네, 출연기관 지정을 해제했는데 이것이 다시 출연기관 지정으로 이어진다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동참하시겠습니까?
예, 행안부하고 적극 협력하겠습니다.
네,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김병민 서울시 정무부 시장님께 다시 묻겠습니다.
네.
앞선 황정화 의원의 질의 답변 과정에서 황정화 의원은 당시 서울시 관계 공무원이 조례 폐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입장을 밝혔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사실조차도 김병민 부시장은 모르고 이번 국정감사 이 자리에 나왔었고요. 다시 묻겠습니다. 찬성과 반대, 오세훈 시장의 입장이 뭡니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회의록을 바탕으로 주신 말씀이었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 의회의 의사결정을 존중한다고 홍보기획관 최원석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다고 한다면, 조례 폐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그런 서울시 관계 공무원의 이야기와 서울 오세훈 시장의 생각은 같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올해 오세훈 서울시장이 한 번도 적극적으로 찬성한다는 얘기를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바로 됐습니다. 찬성도 아니고 반대도 아니다. 항상 이렇게 두루뭉실한 답변으로 은근슬쩍 빠져나가려고 좀 제발 좀 하지 마십시오. 김병민 부시장. 됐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들어가세요. 네. 자, 송지연 지부장. 자, 앞서 김병민 부시장은 TBS 정상화 방안을 묻는 다른 동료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TBS 정상화 방안이 있으면 알려달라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었어요. 자, TBS 정상화를 위한 방안이 어떤 게 있을까요? 송지연 위원장.
서울시 출연 기관으로 다시 복귀하는 거입니다. 공영방송으로 다시 돌아가고 사실 2020년도에 TBS가 서울시 산하사업소에서 그 출연 기관으로 전환될 때 같이 상의를 했던 기관들은 행안부, 서울시, TBS, 방송통신위원회였습니다. 이 기관들이 같이 모여서 처음으로 이런 체제, TBS 같은 그 출연기관 체제를 만든 겁니다. 그런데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저희는 이제 고사 위기를 처했는데 이건 행정 시스템의 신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상의를 해가지고 유지된 이런 체제를 정권이 바뀌었다고 이렇게 무너뜨린다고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그거를 신뢰하고 거기에 동의를 할 수 있을지 저는 그게 가장 의문이고요. 또 하나 제가 아까 변상욱 기자님에 대한 편향성 문제를 얘기했는데 저는 지금 저희를 돕겠다고 나서는 TBS 정상화를 위해서 하고 정상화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 되게 민주주의 가치 헌정질서를 지켜야 된다는 책임감을 가진 사람들이고 이분들이 공영방송이 왜 존재해야 되는지, 그래도 이렇게 방송사가 35년 된 방송사가 이렇게 무너지는 게 잘못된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모였다는 사실 자체가 결코 편향성의 증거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이 TBS 정상화를 위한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했고 방금 전에 반상권 방미통위 위원장 직무대리도 정상화 필요성을 인정하고 적극적으로 동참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표현을 두루뭉실하게 하긴 했습니다만 제가 파악하기로는 김병민 서울시 정무부시장도 TBS 정상화 방안이 있으면 알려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TBS 노조와 TBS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머리를 맞대고 방미통위 그리고 서울시 그리고 행정안전부와 함께 대안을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자, 그런데 저는 아까 그 국민의힘 동료 의원께서 도대체 TBS 직원들이 서울시 의회 가서 읍소라도 해봤느냐라고 했던 질문을 저는 보면서 우리 송지현 지부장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서울시 의회와 서울시의 결정에 따라서 거리로 나앉게 된 직원들에게 왜 서울시 의회 가서 읍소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추궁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느낌이셨습니까?
저희가 읍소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정치인으로서 부적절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살려달라는 읍소보다는 저희가 컨텐츠로서 시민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 닿는 정치, 이정헌 오피셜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 이정헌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